예, 완전 족쳤음 진짜로. 애들 막 갇혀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막. 예, 사무엘을 예, 사무엘 완전 작살 났어요 진짜. 결제를 못해 애가 키를 갖고 있는데 물려가지고 결제를 못해. <laughs> 우어 <우울>. 연구시설이네. 에이 <laughs> 아, 진짜. 방금판 좀 대박이었음. 아 이거 고렙들인데 이거 걸려들었어. 쉴드를 좀 제대로 쓰고 이게 소환을 했던 게좀직효했네요 조금 빨리 뽑기도 했고 방향 이렇게 잘 봐가지고 근데 솔직히 마지막은 약간 좀막 소환한 것도 있어요 근데 그게 걸려드네요 어쨌든 질이 그리고 로켓이 아니라 또 사무라이 에지어가지고 윌리엄한테는 좋은데 일반 좀비들한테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로켓이었으면 이거 진짜 결과가 달라졌다 이거 로켓이었으면 이거 그냥 털렸을 수도 있겠다 좀비들이 진짜 싹다 죽을 테니까, 와 진짜 기습은 가끔 하면 되게 재밌네. 가끔 해봐야지, 또오 마이갓! 저 허스키 보이 저분 또 만났네. 아이씨, 레벨이 다왜 이렇게 높냐. 아 이거 아니 진짜 밥만 먹고 진짜 레지스탕스만 했나. 왜 이렇게 레벨이 높아? 내내 내 발레리가 지금 70 원절인데 와 이거를 와저 키오마사 저분도 좀본것 같은데. 에 마이너스 30 총과 40 총과 그랬어요. <laughs> 애들이 그냥 다 알아서 물리더군요. <laughs> <laughs> 아 진짜 너무 재밌다 근데 이렇게 이겨야 재밌지 게임은 역시 이겨야 제맛이죠 기스바네트 아니다 이번엔 디펜스 디펜스 아네트다 디펜스 원조 디펜스의 맛을 보여줘야 되겠죠 원조 디펜스의 맛을 보여주고 가스 형폭 아이씨 에너지가 모자라 아이 씨 큰일 났다 이거. 빨리 잠깐만. 아 정말 돌아버리겠네. Please reconsider. y u c k 그래 부어부어부어 그렇지. 죽지 마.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좀비 죽네. 아이고 아이고 좀비 죽네 아이고 아이고 좀비 죽네 그니까요 헷갈리게 좀 해야되겠어요 아이고 씨 얘네들이 보자보자 하니까 나를 진짜 보자기로 보나 씨 Make your peace 오지마! <laughs> 우후! 오지마! 얌전히 독이나 걸리라고 왜 그래, 이렇게 <laughs> 열지 마! 얌전히 독이나 걸려! 도와 블킹 <laughs> I cannot sit idly. Bars. Oh, Coyotrosa, t u Your continued efforts only place humanity in greater danger. In greater danger. We won a l o 아 역시 이거 버프를 안채워주면은아 얘네들은 일반 좀비나 다를 바가 없어 6분이면은 그냥 보통이지 슬라이디리 아이 윌나캐나렛유 리치트 여기로 오네 잠깐만 그러면 흉폭화 좀비

I'll handle this myself 가라 아이비! 가라! 음. 아이씨 잘못 눌렀다 이거 아이씨 I will find you 아무도 화염병을 안 들고 왔단 말이야? 아니구나. No. Here, 개새끼들아! 이리 오지마! <laughs> 아이비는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열받네 이거. 존나 열받네? So 아 진짜 아이비 뭐 하고 있냐 지금? 아 열받네. 존나 열받네? 킹 받네? 잡았다. <laughs> 죽았다라 타이론. <laughs> 아우 죽어라 타이론. 이 새끼들이 뒤지려고 발레리 온다, 발레리 온다. 저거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아, 살렸나? 아, 씨발 좋대. 아우, 아니 이 새끼가... 아우, 안 되겠다. 이거 빨리 빼고, 차라리... 아, 이거 농사를 지어야 되겠는데, 이거 안 되겠다. 빨리! 아 이거 씨 에너지 에너지 씨발! 아우 어, 잡았다 타이론 잡았어 또 살렸네. 아우! 결제하지 마! 그만해, 그만해! 아, 결제 좀 그만하란 말이야. 졸라 열받네, 춤 봤네. 어? 아, EIS 오프라인이구나. 아이씨, 잠깐만. 그러면 이거밖에 방법이 없지. 방법은 그럼 이거 하나밖에 없지. 아 이거는 좀비를 아무리 강화시켜도 근데 씨. 2분 50초면 그래도 많이 깎기는 했다. 되게, 되게 많이 깎기는 했네요. 아, 씨. Each step they take brings you closer to death. 제뭐 하는 거야 타이론? 타이론 뭐하니? everyone feeling better do you really need me to end you manually 절대 너희를 내보내지 않겠다. 디스 윌비 오버 순. 아씨. 디스 윌비 오버 순이다 이 새끼들. 에너지 에너지. 하나 남았냐, 아시. How do you know that this wasn't all foretold? 아, 이거 잠깐만. Checking. 뭐라? You will never escape. Let's not do that again, William. 죽어라, 마틴. 아이씨 빨간 약을 안 바르면은 아 그래요? 아 맞다 빨간 약을 안 치렀구나 2분 47초 이거는 할만해 Can't you feel the virus Can't you feel the i-virus You must let me put an end to you End to you 이놈들을 위해 깜짝 선물을 준비해주지 껄껄껄껄 아이 비도 좀 준비해 놓고 가라. 흉폭화 아이 씨 에너지가 왜 이렇게 늦게 차냐? 이거 아이 씨 돌아버리겠네. Accept your demise. 아이고 나중네, 아이고 나중네, 아이고 나중네, 아 아이고 나중네. 풀다운이. 죽어라 이 개새끼들아. 절대로 못보네아참 e i s 이거 참. Cassa, kasu kasu You will not destroy them all. 죽어라 oh. uh -huh, uh -huh. No worries. One more time. Even as you fight, you're brutish. 나갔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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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나가. 어, 씨발, 잠깐만. Get this far. Paddle. William, help me finish this. <clears throat> 이걸로 버튼 잡아, 아잡았다씨죽 어서, 타 이로, 나이 정말로. 어딜 가이 새끼야 어디가? Just, Just as I expected. 이 새끼들이 아까 나를 그렇게 발라놓더니요. 어? 원조 디펜스 맛집에서 이기려 고 그래? 이 놈들이 말이야. 씨. And so you end come here, 하하하하. <laughs> 내가 이겼다 이놈들아. I win, you lose. Nice. 아니 이놈들이 말이야 원조 디펜스의 맛을 덜 보셨구만 이거. <laughs> 아 이게 역시 이기니까 재밌네. <laughs> 역시 이겨야 제맛이죠 게임은. <laughs> 역시 이겨야 제맛이야. 아.